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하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작다. 작다라는 거는 어, 검지, 검지, 오른손 검지손에 엄지손을 틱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너무 많이 올리시지 마시고 살짝 작게, 작게, 작은, 작은 갈대 상자. 갈대는 이렇게 손을 위로 올리는 게 갈대인데요. 여기서는 그냥 나무 표시를 하겠습니다. 나무. 자, 엄지와 검지를 양쪽을 피신 다음에요. 얘를 총 쏘듯이 이렇게 세운, 세운 상태에서 얘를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얘 손을 뉘시면 안 됩니다. 뉘시면 부산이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세우신 다음에 꼭 하셔야 된다는 거. 갈대 상자. 상자는 어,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해주셔도 되는데 막힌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에서 어, 중지와 검지 이렇게 끝쪽을 모으신 다음에 뒤에서 손목 끝에가 닿는 거예요. 그래서 상자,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물은 어, 컵을 내가 손으로 이렇게 C자 컵을 만드셨다고 생각하시고 여기에 컵을 내가 잡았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두 손가락을 C자를 만드신 다음에 컵 여기에서 턱에다가 입술과 턱 사이에 이렇게 대시는 거예요. 물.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마시잖아요. 우리가 엽차를 마신다 했을 때 컵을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 물은 여기다 갖다 대시면 돼요. 물이 새다. 새는, 새다는 거는 어, 새나가는 게 이렇게 구멍이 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저는 중지와 검지를 붙인 상태에서 두 손가락을 하시고 붙이는, 여기서 물이 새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뭐가 새나간다. 오른손을 모으신 손을요, 어, 왼손에다가 밖에서 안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새다, 새다, 새지 않도록, 않도록이면 않다 이렇게 하시고 싶지만 여기서는 새는 거를 막는 거예요. 그래서 막다, 막다. 왼손 손바닥을 피시고 오른손 아까 새나갔던 물이 있잖아요. 새나갔던 것을 다시 돌려서 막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막다. 몸쪽에다가 왼손을 손바닥을 오른쪽으로 오른손 손을 갖다 끝을 갖다 대시는 게 막다, 막다. 연결해 볼게요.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역청은 검은 기름이니까 머리를 검다라는 색깔 할 때 우리가 머리색을 만져주거든요. 그래서 검다, 검은 기름, 기름이 얼굴에 촥 달라붙었어요. 너무 기분이 좀 그렇죠. 기름, 여기다가 손바닥을 오른쪽 뺨에다가 이렇게 대시는 게 기름이에요. 그래서 검은 기름, 역청과 나무진, 나무진은 아까 나무는 이렇게 표현을 했죠. 양쪽 손가락 엄지와 검지를 피신 상태에서 위로 아래로 내리시고 진을 칠하네, 진액을 이렇게 뽑는 거예요. 뽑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나무를 하시고 여기에서 진이 이렇게 진액이 흘러내려가는 것처럼 해도 진이에요. 그런데 저는 여기서 나무, 진을 이렇게 뽑아내고, 그쵸? 진을 칠하네. 칠하다, 우리가 붓질을 하다, 칠하다. 자, 손바닥을 보여주면요. 손바닥을 한번 칠하고 등을 한번 칠하는 거예요. 이렇게 칠하는 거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 칠하네. 연결해 볼게요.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 진을 이렇게 검지와 엄지를 뽑아내듯이 진을 칠하네. 네, 칠하네. 나무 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어떤, 어떤은 어, 오른손 검지손가락을 펴주시고 약간 어떤, 무엇, 어떤 마음이었을까? 마음은 왼손 손바닥을 세우신 상태에서 바깥에 등을 한번, 안을 한번 하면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 이었을까 생각하는 수화 하시고 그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 내가 뭐뭐 할까? 뭐뭐 할까요? 할 때 물어보는 겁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그녀는 여기서 엄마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자 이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서 엄마, 엄마, 엄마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그녀의 두 눈에, 두 눈, 눈을 찍어주세요. 하나, 둘, 두 눈이니까 하나만 찍으셔도 되는데 여기서 굳이 두 눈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두 개를 찍어줬습니다. 두 눈에 눈물, 눈물과 흐르다와 같이 썼어요. 그래서 눈물이 흘러, 흐르고 한번 흐르고 흘러, 양손으로 이렇게 앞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녀의, 그녀의 엄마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자, 눈물 할 때는 약간 손을 엄지와 검지를 이렇게 눈동자 약간 작게 하셔서요. 그냥 이렇게 흘러내리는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동그란 눈으로, 동그란 눈으로는 망원경처럼 이렇게 만드세요. 동그랗게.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그냥 여기서는 이렇게 망원경처럼 동그란, 약간 돌려주세요. 동그란 눈으로, 눈으로, 눈으로 한 손가락을 가리키셔도 되고요. 동그란, 동그란 게 그대로 있어서 눈으로 하셔도 돼요. 자, 동그란 눈으로 엄마, 엄마를 보고 있어요. 엄마, 볼을 한번 검지로 찍으시고 새끼손가락 엄마, 엄마를 아까 동그란 눈으로 보고 있어요. 보다 수아 이렇게 엄마를 바라보는 거예요. 자, 보고 있는 아이와, 자, 보고 있는 아이. 아이는 약간 딸랑딸랑 딸랑딸랑 이렇게 애기가 잘 웃잖아요. 그래서 딸랑거리는 걸 이렇게 하시는 게 아이예요. 아이, 얼굴 옆에서 아이, 아이와 입을 맞춰, 입을 찝어주시고요. 여기서는 왼손으로 찝을게요. 그리고 아기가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고 입을 맞추는 거예요. 같이 약간 만두손을 만드셔서 입을 맞추고 연결해 볼게요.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상자 아까 했었죠. 상자를 덮어요. 그냥 뚜껑을 덮는다고 표현을 해주세요. 상자를 덮고 강가. 강가는 아까 물이었잖아요. 물이 흐르는 게 강가예요. 그래서 물 흐르다. 그죠? 그게 강가입니다. 강물, 강가, 강가에 띄웠어요. 아까 상자를 띄우는 표시를 그냥 할게요. 이렇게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다. 원, 간절한 건요. 어, 손을 새끼손가락을 해주시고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돈 모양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턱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흔들거리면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자, 다짐, 간절히 원하는 거가 많은 거죠. 이렇게 약간 돌리시, 약간 흔들거리시면서 네, 올라가시면 돼요. 간절히 기도했겠지. 기도는 C자를 우리 이마와 눈썹과 눈썹 사이에 이마를 대시고 이렇게 대시는 거죠. 자, 대신 다음에 기도 했겠지, 뭐뭐 했겠지. 이렇게 C자를 약간 엄, 검지와 중지를 약간 두 손가락을 피셨는데 이렇게 피시는 게 아니라 V가 아니고요. 약간 성글게 하신 다음에 뭐뭐 했겠지, 그랬겠지 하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음, 확신에 차서 뭐뭐 했겠지.
다시요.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흔들. 정처 없다는 거는 목표, 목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은 손을 주먹을 쥐셔서 동그라미를 만드신 다음에 어, 화살이 관엽을 찌르듯이 이렇게 목적, 목적, 목적 없이, 없다. 여기서는 약간 빵점 처리한 것처럼 없다. 동그라미, 빵점, 이거 없다. 다시요. 목적 없이 강물에 흔들거리다. 흔들은 어, 밑에는 물 수면을 표현을 해주시는데 흔들거리니까 강물이 흘러내려가는 것처럼 약간 흔들어 주시고 그 위에 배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흔들 흔들 까딱까딱 밑에를 해주세요. 흔들 흔들. 그리고 얘가 상자가 흘러내려가요. 그죠? 흘러내려가는 그 어떤 상자, 그 흘러내려간 그 상자를 여기다 표시를 해줄게요. 상자를 보며, 보며. 그래, 이렇게 하면 보며잖아요. 근데 그 상자를 이렇게 놓으시고 한 손으로 보며 표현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 상자를 보며, 아까 아이가 엄마랑 봤잖아요. 엄마를 동그란 눈으로 바라봤잖아요. 그때 엄마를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그 상자를 어떻게 해요? 바라보고 있어요. 보며 다시요. 정처 없이, 정처, 목적 구멍에 넣으세요. 목적 없이 씨, 여기 물이요. 강물에 흘려갔죠. 흔들 흔들. 오른손으로 흘러내려가는 상자를 표현해 주시고 그 찍어주시고 상자를 바라보는 봐주세요. 보며 보며 눈을 감다. 눈을 감아주세요. 이렇게 눈을 눈꺼풀을 눌러주시면 감다가 되거든요. 그래서 눈을 감아도 근데 보이는 게 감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떠올리는 거죠. 이렇게 생각이 그리운 거죠. 떨어진 떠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눈을 떠오르다, 감아도 보이는, 보이다, 보이다를 떠올리는 그 그리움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움. 자, 이렇게 손가락 오른손 검지를요, 이마 여기 관자놀이서부터 쭉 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눈을 감아도 보이는, 이쪽은 감은 걸 표시해 주시고요. 이쪽은 내려가요. 보이는, 떠올라지는, 그리운 아이, 아까 아이 표현했죠? 딸랑딸랑. 아이와 이번엔 눈을 맞춰요. 아까는 입을 맞춰서 입을 이렇게 맞췄잖아요. 이번에는 눈이에요. 그런데 눈을 맞출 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두 손가락이 더 예쁠 것 같고 또 의미가 더 클 것 같아서 자, 눈을 맞추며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서로 눈을 맞추다, 맞추다, 맞추다. 그래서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그냥 무릎을 털썩 꿇어도 돼요. 무릎 꿇다, 주저앉다. 여기 무릎 꿇다, 서 있다가 무릎을 꿇어주면 주저앉다, 무릎 꿇을 텐데 어, 여기서는 그냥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라 너무 낙심했어요. 낙심. 너무 절망했어요. 절망. 힘이 없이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눈물 표현해 주시고요. 흘렸겠지. 너무 이렇게 흘렸겠지 하셔도 되고요. 너무 너무 낙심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흐르는 것보다는 우리 여자들 잘 울 때 어떻게 울죠? 손을 가리고 흐흐흐흐 울잖아요. 그래서 정말 상심한 것처럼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이렇게 우는 표현을 해줍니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 아, 첫째 셋, 그 단을 연결해 볼까요? 눈을, 가, 눈을 감아도 천천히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너의 삶의 삶. 어, 여기서 오른손을 좀 많이 쓰게 되니까 좀 정신이 없을 수 있어서 너를 왼손으로 가리킬게요. 그래서 너의 삶에 살다, 살다. 손가락을 엄지와 검지를 펴셔서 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너의 삶에 참, 바르다, 참, 옳다. 요게 얘기죠. 자, 참, 주인. 주인은 그냥 아래에서 위를 올려주시는 게 주인이에요. 주인. 삶, 그러니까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잖아요. 아까 엄마가 뭐라 그랬죠? 검지를 하시고 새끼손가락이 엄마잖아요. 검지를 찍으시, 여기서 찍으시고 엄지를 세우면 아빠거든요. 아빠와 엄마가 합쳐진 게 부모예요. 그래서 같이 찝으시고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펴주시는 게 부모예요. 자, 부모. 참 부모이신 하나님. 하나님은 지구 손, 손을 만드시고 이 모든 것을 품고 계시는 하나님. 그죠? 하나님. 주먹. 하나님.
그 손에, 그 손에 그냥 손을 이렇게 표시 살짝 살짝 만져주세요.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맡긴다는 어, 주인한테, 주님한테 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른손 손은 주님을 만들어 주시고 어깨에서 짐을, 어깨에 있는 내 짐을 여기다가 탁 맡기는 거예요. 맡긴다. 맡긴다. 연결하겠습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그 다음 단입니다. 너의 삶에 똑같죠? 참 주인, 너를 주님이 어떻게 해요? 주인이 너를 이끌어요. 약간 왼손 손바닥을 이렇게 세우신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양, 요 끝을, 왼손 손끝을 잡아서 이렇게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끌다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약간 율동감을 줄게요. 이끄시는 주, 지읒을 뉘신 다음에 올라가는 게 주죠. 주. 그래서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똑같죠? 그 손에 너의 삶을 누구한테 드리는 거죠? 주님한테 드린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단 연결합니다. 어, 그가 널 구원하시리. 자, 그가 여기서 그냥 그 하고 하늘을 가르쳐 주셔도 되는데요. 음, 저는 그가 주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주를 그냥 표시하겠습니다. 주가 널, 그죠? 구원. 구원은 왼손을 엄지손가락을 피시고 오른손으로 그 사람을 잡아서 올려주시면 구원이 돼요. 자, 구원, 구원. 주가 널 구원하시리. 주가 널 아까 했죠? 이끄시리라. 주가 널 사용하다, 사용하다, 쓰다, 쓰다. 어, 쓰다라는 수화는 뭐 연필로 공책에 쓰다 이렇게 하셔도 쓰다고요. 사용하다, 돈을 쓰다 이거 할 때도 쓰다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글씨를 쓰다라기보다는 내가 사용되는 거니까 없어지고 음, 아무튼 쓰시는 거니까 사용은 이렇게 돈 표시를 약간 하신 다음에 왼손 손바닥에서 바깥으로, 안에서 바깥으로 흘려보내주시는 거예요. 쓰다, 사용하시리. 다시요. 주가 널 사용하시리. 주가 너를 인도하시다. 인도하시다다, 이끌다 이걸만 하셔도 되는데 어, 인도만 하시, 이끄시는데 어떻게 이끄시냐면 눈동자로 지켜보시면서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인도하시다.
지켜보면서 이끄시리. 그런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약속, 꼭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앞으로 쭉 내미시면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주가 널 이끄시리라, 주가 널 사용하시리, 주가 너를 인도하시리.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설명이 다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어떤 맘이었을까 여기서부터 돌아갑니다. 음, 설명이 어, 좀 할 게 많죠. 양이 가사가 길다 보니까 지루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자꾸 반복을 하시다 보면 어, 재밌어지고 또 아, 이런 뜻이었구나 하면서 어, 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어, 요게벳의 노래 하시면서 우리가 엄마가 아이를 떠나보내듯이 우리를 떠나보내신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 믿으시면서 항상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